자, 엑시인피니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지금 엑시인피니티가 지금 상승분 정말 크게 만들어주면서 이 상승 과정에서 이 모든 물량, 상단에 있는 모든 물량들을 써담으면서 엄청난 거래량을 폭발적으로 터트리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사실상 우리가 지금 나오는 이 상승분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사실상 감이 안 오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텐데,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그래서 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최대로 가져갈 수 있는 목표가가 얼마인지는 사실상 알고 가셔야지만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께서도 이 구간을 먹기 위해서 또 진입의 근거를 가져갈 수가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이 목표 가격 정확하게 어떻게 산정하는지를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최대한 싸게 추가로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이 매수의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드릴 거니까, 현재 지금 엑시인피니티에 관심이 있다 또는 들고 있다 하시는 주주분께서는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이 매매 전략이 정말 심플하면서도 파워풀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핵심 내용이기 때문에 까먹지 않게끔 영상에 집중 한번 해주시면서 영상 시청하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가장 집중해서 봐야 되는 포인트는 바로 여기 보이시는 하얀색 라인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칠 일선 이평선인데 칠 일선 이평선이 뭐냐, 당연히 일주일이기 때문에 칠 일선이죠. 일주일의 추세를 나타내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코인들은 이 칠 일선을 돌파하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급등의 시세를 만들어내고, 심지어 가격이 빠질 때에도 이 칠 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켜주면서 올라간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자, 보다시피 정확하게 제가 여러분께 일월 이십일일자 분명히 어제 영상에서 어떤 포인트를 강조드렸냐, 단계에서 준비해야 되는 대응 전략은 일단은 이 칠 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버텨주는지, 조정을 받더라도 이탈하지 않고 오히려 꼬리로 받아주는지를 체크하면서 반복적으로 상승의 패턴을 끌고 가실 거고요. 일 차 매도는 우리가 어때요? 칠 일선을 이탈했을 때, 정확하게 가격으로 이탈했을 때를 잡아갈 거니까 우리가 자, 보다시피 제가 여러분께 정확하게 지금 자리에서는 정확하게 칠 일선 이탈할 때 우리가 일 차 매도를 잡아야 된다라고 분명히 강조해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 어때요? 칠 일선 근처도 가지도 않고 오히려 이격을 벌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추세에서는 사실상 더 큰 상승 추세가 나와줄 수가 있는 흐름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벌어지는 흐름 안에서는 신규 매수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물량을 잡더라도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 최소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충분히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요게 왜 나왔냐면은 지금 주봉으로 가보시면은 지금 보다시피 주봉상에서 지난 상승과 하락 간에 요렇게 꾸준하게 바닥을 잡아줬던, 그것도 쌍바닥으로 잡아줬던 요 매물대가 있을 겁니다. 여기 매물대 가격이 정확하게 얼마냐면은 딱 찍어보면 얼마예요? 정확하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정확하게 오천구백오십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가격부터 시작해서 오천구백오십 원까지는 큰 저항 없이 상승 파동이 충분히 나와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가격이 얼마예요? 정확하게 삼천팔백 원. 지금부터 물량을 잡더라도 우리가 최소 이천이백 원 이상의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적어도 제가 말씀드렸던 이 상승분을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우리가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근거는 사실상 이 칠 일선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고, 이 이격이 지금 점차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내일장에도 상승 파동은 더 크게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 목표가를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그냥 가격만 보는 게 아니라 실제 차트를 보시면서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 있게 준비를 하시는 게 중요한데, 제가 이걸 여러분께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랑 함께 이번 상승 온전히 수익 구간 가져갈 수 있게 실시간 대응까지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른 건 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아래 보이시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사실상 그걸로 끝이에요. 그 다음에 구독하신 분들은 저한테 말씀만 한번 해주세요. 이오사삼 공육구이 이쪽으로 구독하셨다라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은 충분히 가져가고 또 매도를 해야 되는 타이밍에서는 정확하게 매도 포인트를 잡아내면서 일단 수익 챙기고 그리고 매도한다고 해서 끝이 아니죠. 또다시 이거 상승 파동이 굉장히 크게 나왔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일 차 파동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결국에 일 차 파동 끝내고 눌림을 받았을 때에는 또다시 바닥 구간이 왔을 때 우리가 또 칠 일선을 돌파하는 그 시점 맞춰가지고 또 물량 잡으면 이 차 파동까지, 그리고 이 차 파동이 끝이 아니죠. 삼 차 파동까지 우리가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께서 이런 대응 전략들을 꾸준하게 계획을 잡아서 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저랑 함께 지금부터 준비하시는 게 굉장히 큰 이득이 될 거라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는 복잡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함께 준비를 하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대응 전략과 타이밍 전부 다 챙겨드리면서 도와드릴 거니까 쉽게 따라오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 우리가 결정적으로 어디까지 끌고 와서 정확하게 목표를 잡을지 요걸 말씀드렸는데, 다시 조정받은 다음에 올라가는 구간에서 또 어떻게 잡을지는 제가 설명 안 드렸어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부터 좀 설명드릴 건데, 정확한 매매 포인트는 요렇게 여기 보이시는 이 구십일 선이 있습니다. 이 빨간 선이 구십일 선이고 하얀색 선은 칠 일선이에요. 그래서 이 구십일 선을 다시 내려와서 터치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물량 잡아가는 이 차 파동의 시작이에요. 이게 지금 왜 중요하냐면은, 자, 보다시피 지난 구간에서 이렇게 똑같이 구십일 선과 칠 일선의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 놔서 시세가 붙었죠. 똑같은 파동이에요. 그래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한번 눌리거든요. 언제 눌리냐? 이때 눌렸죠. 정확하게 눌리는 구간에서 어때요? 구십일 선을 터치해서 안 했어요? 터치했죠. 그 다음에 흐름이 어떻게 되냐? 그대로 가서 보시면 또 한 번의 파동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정확하게 구십일 선을 터치하니까 또 한 번의 파동이 굉장히 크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단계에서 일 차 파동을 먹었다고 해서 그냥 손 털고 나가는 게 아니라 또 한 번의 기회를 가져가서 이 차 파동까지 전부 다 쓸어 담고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이런 내용을 알고 가시냐 아니면은 모르고 그냥 감으로 하시냐, 이 차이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마찬가지로 여러분께 지금 단계 교작 일 차 파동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일 차 당연히 먹고 나오겠지만은 우리가 이 차 파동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삼 차 파동까지 나오면은 전부 다 다 먹고 나올 거니까 이거 다 먹으면 얼마예요? 우리가 굉장히 큰 돈을 벌 수 있는, 심지어 이 코인판에서 졸업까지 할 수 있는 시세를 먹을 수가 있게 되다 보니까 지금 단계부터 시작해서 준비하셔야지만 정말 좋은 기회를 가져갈 수가 있다 다시 말씀드리면서, 자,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준비를 하셔야지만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물량 다시 한번 잡을 수 있는 중요한 매수 타점부터 시작할 거니까 이 매수 타점부터 시작해서 함께 준비하실 분들께서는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빠르게 제가 정확한 매수 포인트 그리고 매도 전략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어렵지 않게 따라오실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